자, 라이트쎈 이십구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일 번 A, B, C를 줬습니다. 우리 이렇게 했으니까 써볼게요. A가 일, 이, 삼, 오가 되고 합집합 B 교집합 C, 교집합은 서로 공통되는 거죠. 삼이랑 오랑 육이랑 공통되네. 그럼 얘가 삼, 오, 육이 되겠죠. 그리고 합하래요. 우리 합하면은 다 적으면 되겠죠. 일, 이, 삼, 오, 육이다 해서 결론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A 교 B입니다. 둘이 교집합하라네. 어, 보니까 얘는 육의 배수, 얘는 십이, 아, 사의 배수. 자, 사의 배수랑 육의 배수, 교집합이란 말은 공통이란 뜻이겠죠? 그럼 얘네 둘이 공통인 걸 우리는 공배수라고 배웠고, 사와 육의 공배수는 십이의 배수다. 그쵸? 그래서 K 얼마? 십이다 라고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의 배수, 육의 배수, 공통인 교집합은 공배수다. 음. 자, 이백삼 번 A가 일, 이, 사, 육, B는 삼에서 오 사이 정수니까 적어보면 삼, 사, 오가 되겠고, C는 십이의 약수니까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되겠죠. 자, 해봅시다. A 교 B, A랑 B랑 겹치는 거 사 맞다, 그치? B랑 C랑 합하래요. 얘네 둘이 합해서 적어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십이가 되겠네. 일, 이, 삼, 사, 오, 육, 십이 맞다, 그치? 자, B 교집합 C. 자, 적어볼게. A가 일, 이, 사, 육이 되고요. 교집합 B 교집합 C, B, C 교집합 하니까 삼, 사가 있네, 그치? 그리고 얘네 둘이 또 교집합을 하니까 공통하면은 사가 있다, 그치? 그러면 어, 틀렸네. 삼이 아니잖아, 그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자, 계속 가볼게요. 합집합입니다. A랑 B랑 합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는 거고, 교집합 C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되겠죠? 둘이 교집합 하니까 얘는 일, 이, 삼, 사, 육이 되겠네. 그러면 어, 얘도 맞는 말. 셋 다 합하래요. 셋 다 합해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십이 이렇게 되니까 얘도 맞는 말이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백사 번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A 교 B가 이겁니다. 자, A 교 B라는 말은 B는 뭐야? C, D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C, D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쵸? 없고 C, D 있어. 그 다음에 교집합이 C, D만 나오려면은 A에서 C, D를 뺀 A, B를 B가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왜? B가 A나 B를 가지고 있으면 교집합에 또 들어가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A 안 되고 B도 안 되고, 그래서 남는 거는 오 번 이것만 가능하다.
그쵸? 정리를 해보면은 자, A, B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C, D가 되고 얘가 A, B니까 B는 A, C, D는 반드시 가지고 있고 A, B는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A, B가 서로소, 서로소란 말은 원소가 겹치는 게 없는 거겠죠? 자, 얘는 x가 마이너스 일, 얘는 x제곱이 일이니까 x가 풀마 일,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겹치니까 서로소가 아니다. 얘는 x가 뭐가 돼요? 풀마 삼이겠죠? 얘는 육보다 크니까 육보다 큰 거에 삼이랑 마이너스 삼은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서로 겹치는 게 없다. 정답 이 번 하면 되겠죠. 얘는 음이 아닌 정수란 말은 무슨 말이야? 다른 말로 영도 되고 양의 정수도 되겠죠. 양의 정수를 다른 말로 우리는 자연수라 그런다. 근데 B가 뭐라 했냐면 B가 자연수래. 그러면 우리 자연수, 자연수 서로 겹친다. 그치? 역시 서로소가 아니다. A, 짝수인 자연수니까 이, 사, 육, 팔 이렇게 되겠죠? 점점점. 양의 약수가 두 개인 자연수. 얘를 가리켜 우린 다른 말로 소수라 그러고 소수에는 이, 삼, 오, 칠 이렇게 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가 공통으로 발생해서 역시 서로소가 아니다. 사의 배수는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팔 이런 식으로 가겠고 칠의 배수는 뭐 있어요? 칠, 십사, 이십일, 이십팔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이십팔이 배수가 겹친다. 그래서 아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자, 삼과 칠과 서로소가 아닌 집합. 공집합은 원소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당연히 둘이 겹치는 게 없으니까 서로소인 거 맞겠죠. 마칠, 마삼 역시 겹치는 게 없다. 그치? 일, 이, 사도 겹치는 게 없습니다. 구의 약수는 일, 삼, 구니까 어, 삼이 겹쳐. 그럼 얘가 서로소가 아니겠죠. 오의 배수는 뭐 오십, 십오 이렇게 가니까 역시 겹치는 게 없으니까 서로소다. 됐죠? 자, 도레미파 솔라 C의 부분집합 중 B는 도, 미와 서로소. 도미랑 서로소란 말은 B에서는 도랑 미가 아, 아, B가 도미니까 이거와 서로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찾는 집합은 도랑 미가 있으면 안 되니까 얘네는 버리자. 버리니까 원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남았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집합은 총 만들 수 있는 거는 이의 오 제곱 삼십이 개가 가능하다. 그쵸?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거 전부 다 찾아라.